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구월 십오일까지 신청하는 최대 백십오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차분히 신청하시면 십이월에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최대 백십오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 이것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구월 십오일까지 신청할 수 있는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입니다. 근로장려금이란 간단하게 말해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사업자, 종교인 가구에게 정부에서 현금으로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근로장려금 지원 대상으로는 근로자, 사업자, 종교인 중 소득이 있는 가구 중 소득 재산 요건을 충족하는 가구가 대상입니다. 우선 가구별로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단독 가구, 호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로 나뉩니다. 단독 가구는 배우자, 부양자녀 및 부양 직계존속이 모두 없는 가구를 말하며, 호벌이 가구는 배우자, 십팔 세 미만 부양자녀 또는 부양 직계존속이 있는 가구를 말하며, 맞벌이 가구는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의 총급여액 등이 삼백만 원 이상인 가구를 말합니다. 재산 요건도 봅니다. 재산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여야 하며 소득 요건도 봅니다. 단독 가구의 경우 일 년 총소득이 이천이백만 원 이하, 호벌이 가구의 경우 삼천이백만 원 이하, 맞벌이 가구의 경우 삼천팔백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근로장려금 최대 지급 금액입니다. 단독 가구에 해당되시면 최대 백육십오만 원을 지급하며, 호벌이 가구는 최대 이백팔십오만 원을 지급하며, 맞벌이 가구는 최대 삼백삼십만 원을 현금 지급합니다. 신청기간은 구월 십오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은 인터넷 또는 모바일 홈택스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신청 대상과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저소득층이라면 반드시 신청하셔서 현금으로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